오늘 한 날도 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기뻐하고 또 승리하고 강건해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같이 하겠습니다. 영원한 승리와 희망. 아멘. 무엇이 그렇다는 거예요? 부활이 그렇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의 내용들은 가만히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냥 마음속에 잘 새겨지는 대로 또 믿고 또 그 말씀을 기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잠깐만 저를 봐주세요. 그리스도인들은 같이 해보실까요? 오늘을 살지만 항상 내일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아멘. 아마 세상 사람들도 다 동일하게 오늘을 살면서 사실은 내일이 어떤 날이 될 것인가, 내일을 어떤 날로 만들 것인가 라고 하면서 사실 오늘을 열심히 사는 거죠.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그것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내일이라고 하는 것이 안 믿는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내일이라고 하는 것과 믿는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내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확연하게 다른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내일이라고 하는 것이 안정과 풍요로움과 육신의 부와 또 강건함과 또 재미있는 어떤 그 인생의 즐거움이라고 한다면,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다가올 영원한 생명까지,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우리가 믿고 가는 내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거기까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대하고 있는 내일에 대한 그런 기대감, 그런 희망에 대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은 이해하고 싶어도 이해할 수가 없고 또 이해할 수 있는 방법도 없는 거죠. 이것은 신비에 속한 것이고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만들어지고 우리의 힘으로 세워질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의 신앙의 고백 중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고백 중에서 가장 큰 고백이 있다고 한다면 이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사실은 이 고백밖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주님의 은혜일 수밖에 없는 거죠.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얻을 수 없는 것이고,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는, 이미 십자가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원해서, 우리가 기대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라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십자가의 은혜만 그런가요? 부활의 은혜도 마찬가지고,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전해주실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에 대한 구원에 대한 소망도 사실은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지혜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권력이나 권세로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그 어떤 것을 가지고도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예요, 은혜. 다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 은혜에 대한 믿음으로, 믿음 안에서의 기대와 그리고 그날을 소망하면서, 그리고 그날에 대한 소망이 우리 안에 주어져 있기 때문에 오늘을 이겨내고 오늘을 견딜 수 있고 오늘을 인내할 수 있는 힘도 사랑하는 여러분, 거기서부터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에 대한 소망이 아주 강렬하면 강렬할수록 오늘의 연약함을 극복해 나가고 견뎌나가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부터 오시는 이 소망, 여기서부터 주시는 내일이라고 하는 이 기대감, 거기에 대한 강렬한 열망, 그것이 오늘을 이겨나가고 오늘을 승리해 나갈 수 있는 힘을 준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 사랑하는 성지교회 모든 믿음의 식구들에게도 이 영적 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은 오늘을 또 일어서게 하고 또 강하게 하고 또 오늘 어떤 시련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이 영적 에너지가 우리 안에서 풍성하게 샘솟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자, 오늘 지금 살아가는 우리에게 힘과 소망이 되는 진리는 여러분, 거기 줄을 쳐놓으세요. 부활과 재림입니다. 예수님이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과 언젠가는 다시 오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에게 십자가의 믿음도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믿음도 있고 성탄의 믿음도 있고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도 있고 또 부활의 신앙도 우리에게는 다 있어요. 그런데 그 기독교 신앙의 정통 교리와 신학 중에서 우리가 다 잘 믿고 잘 받아들이는데 마치 이거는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내 시대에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는 아마 이것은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조금 소홀히 할 수 있는 신앙 중에 여러분, 재림의 신앙은 아마 내 시대에는 아닐걸? 아마 어쩌면 은근히 은근히 내 시대에는 오시지 마세요라고 하시는 그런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같이 하십니다. 재림의 신앙, 종말의 신앙, 여러분 이것은 같은 거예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재림의 신앙과 그리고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일 수 있다고 하는 이 종말론적 신앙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아주 성실하게, 더군다나 세상 앞에서의 성실함도 그렇고 사람들 앞에서의 성실함도 그렇지만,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서의 성실함이어야 되거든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마치 대면을 하고 아주 정면으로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는 것 같은 코람데오의 신앙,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서 있다고 하는 그 심령을 가지고, 그 심정을 가지고, 그 삶을 가지고 오늘을 사는 것, 매 삶의 순간순간들을 그렇게 살다가 어쩌면 오늘이 내 생애의 마지막 날일 수도 있겠다, 그런 심정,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아주 신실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종말론적 신앙인데, 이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사실은 다시 오실 주님의 재림도 여러분 그런 심정을 가지고 그렇게 우리가 기대하면서 그런 아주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우리에게 이 재림의 신앙은 우리를 방종하지 않게 하거든요. 할렐루야. 근데 이 재림의 신앙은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아니 내 시대에는 뭐 주님이 안 오시겠지. No, 아니에요. 오늘 오실 수도 있다고 하는 심정을 가지고, 그래서 주님 앞에 오늘 설 수 있다고 하는 심정을 가지고, 더불어서 오늘 내가 이 땅에 이 육신의 삶을 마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고 하는 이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오늘 한날 한날을 소중하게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영원한 생명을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과 언젠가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재림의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의 부활이 없고 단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으로 기독교의 이야기가 끝이 났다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되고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여전히 죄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죄는 우리를 사망으로 몰아넣을 뿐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그리고 인간의 탐욕과 시기와 폭력의 죄로 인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그분 역시 죄의 열매인 사망에 영원히 갇혀 계시다면 정말 우리의 믿음은 헛되고 헛된 믿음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를 정복하지 못하셨다면 그것은 곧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죄와 사망을 다스리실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쓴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도 정복하지 못한 죄와 사망이 우리를 다스려 우리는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이요, 또한 지금 살아있는 우리뿐만 아니라 이미 예수님을 믿고 살다 돌아가신 분들도 모두가 다 망하게 되는 셈입니다. 그렇죠. 예수님도 정복하지 못한 죄를 우리가 어떻게 정복할 수가 있겠어요? 예수님도 이겨내지 못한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 우리 만일 이 부활이 없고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없다고 한다면은 우리의 믿음이 헛것이다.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라고 한다면 세상에서 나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아주 쉬운 말씀으로 장가도 가지 아니하고 결혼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위해서 그의 전 생애를 드렸는데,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이 생애 자산들, 그가 배운 모든 학문들, 그가 누리고 살 수 있었던 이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들, 그런 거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향해서 달려가고 그분만을 위해서 살았는데, 만일에 부활도 또 영생도 이 승리의 은혜와 은총도 이것이 없다고 한다면 바울이 표현하는 대로 세상에서 나만큼 불쌍한 사람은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의 삶은 절대 여러분 불쌍한 인생이 아니라 최고의 인생을 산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무엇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 거기다가 펜이 있으시면 한번 써놓으세요. 줄을 쳐놓으시고, 본질, 뿌리, 기초, 뭐 등등의 이런, 우리는 무엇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는가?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늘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본질이 아닌 것을 부여잡고 살면 결국은 마르게 되어 있습니다. 잠깐만 저를 봐주세요. 자, 오늘 이 강단에 굉장히 아름답게 꽃이 장식이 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화려하고 굉장히 행복하게 하고 굉장히 예쁘고 마치 하나님 앞에 아주 방긋방긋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고 그런 느낌으로 제가 이렇게 보고, 그리고 이 십자가가, 이 작은 십자가가 있지만은 저것이 아주 굉장히 강렬하게, 어제 새벽에 보니까 제가 굉장히 이 십자가 강렬하게 이렇게 다가오는데, 내 사랑하는 여러분, 이 화려함도 또 이렇게 아름다움도 이것이 본질이라고 하는 가장 이 생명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에너지가 지금 이 꽃 속에는 영원토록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시간이 지나가면서 마르게 될 거예요. 잠시적으로, 일시적으로 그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물을 주고 또 어떤 조치를 취한다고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가면서 점점 쇠약해지고 점점 말라가게 하고 시들어가는 것은 여러분 막을 수가 없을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생명의 근원이 되는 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무엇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의 이 삶이 아무리 화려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무리 건강해 보이는 것 같아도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그 건강함이라고 하는 것, 그러나 그 속에 보이지 않는 이 영적 뿌리, 영원한 생명의 뿌리가 되는 본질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사라지고 나면 그것은 잠시 잠깐 동안 유지는 가능할 수 있어도, 그렇게 보여질 수는 있어도 그것이 영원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무엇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생활을 하고 우리가 영성생활을 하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붙잡아야 될 것들을 놓치고 사실은 영원하지 않은 것을 우리가 그것이 마치 영원한 것인 것처럼 그걸 붙들고 살려고 할 때가 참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끔 드려지는 질문 중에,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걸까요? 우린 지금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 걸까요? 교회 생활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땅에서의 영광만을 바라며 내가 바라는 것이 지금 이루어져 만족해 하면서 그것이 전부인 줄 믿고 싶은 유혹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불쌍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풍요, 삶의 풍요와 낙은 굳이 크리스천이 아니라도 성실하게 그리고 열심히 정상적으로 노력하면 얻게 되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이 기간에 기념하며 묵상하고 성찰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자, 우리 그 패러그래프는 우리 다 같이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것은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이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와 희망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고난의 상징이지만 고난은 곧 부활의 영광으로 가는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죄와 사망의 권세도 예수님의 부활을 막지 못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로마 군병들과 용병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인해 영원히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가두어 둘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을 것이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도 도저히 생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다시 사셨습니다. 어떤 인간적인 술수와 계책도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능력과 세력도 결코 예수님을 음부에 묶어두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을 사는 우리도 십자가가 서 있는 갈보리 언덕 너머로 다가오는 영원한 승리와 희망인 부활을 붙들고 지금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억압하고 캄캄한 어둠에 몰아붙이려는 유혹과 논리에 함몰되어 패배자의 자리에 머물지 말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승리 되신 예수님의 손을 붙들고 희망을 붙들고 부활을 붙들고 생명력 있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장차 다가올 부활의 아침을 믿음으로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과 다시 오실 주님 재림을 기다리는 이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 오늘도 강건해지시기를, 또 용기 있게 일어서시기를, 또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오늘도 또 그 주님 바라보면서 여러분 기도하면서 힘차게 달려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